시편 18편 말씀인데 좀 기니까 오늘은 15절까지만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8편 15절까지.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도다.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다 같이요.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아멘. 오늘은 다윗이 고백하기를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1절의 말씀을 우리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주님께서 힘이 되어 주셔서 주님을 사랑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또 반대로 주님을 사랑하니까 힘이 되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두 가지의 경우가 있죠. 내가 사랑해서 힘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그 대상이 내게 힘이 되어줘서 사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삶에 느끼는 사랑 중에서는 대부분 사랑하니까 힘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한번 오늘 말씀을 그의 견해에 맞춰서, 방향에 맞춰서 우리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얘기할 때 사랑하면 힘이 된다, 여기서부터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1절 말씀에 사랑에 대해서 생각하기를, 아, 사랑하면 힘이 되는구나. 그렇잖아요. 그냥 갓난 아이도, 아무 힘도 없는 아이도 우리가 그 아이를 사랑하면 힘이 되잖아요. 사랑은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면 힘이 됩니다. 사람도 사랑하면 아무 힘이 없는 사람이라도 힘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힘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며 사시기를, 사랑하며 힘없고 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2절 말씀 가지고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까 사랑하면 이런 역사가 생기는 것 같아요. 사랑하며 살면 어느 날 그 사랑하는 사람이 내게 반석이 되어줄 때도 있고, 내게 요새가 되어줄 때도 있고, 나를 건져줄 때도 있고, 내게 피난처가 될 때도 있고 방패가 될 때도 있고 승리하게 하는 원동력이 될 때도 있고 산성처럼 나를 보호해 줄 때도 있다. 이게 하룻밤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오랜 시간 살다 보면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이렇게 보면 그 인생의 스토리가 이렇게 담겨지죠. 그게 사랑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보고 또 부부를 보고 부모님을 보고 또 교회 성도들을 보고 이렇게 보면 이 사랑의 역사들이 이렇게 기록되어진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게 복받은 사람이죠. 그죠? 사랑하며 사는 게 복받은 거고, 사랑하며 산다는 건 이렇게 역사가 담겨져 있는 것, 그게 사랑하며 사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힘든 시간이 오랜 거죠. 막 요새가 될 때도 있고 방패가 될 때도 있고 산성이 될 때도 있고, 아유 참 길다. 힘든 시간이 참 길다. 이게 사랑하며 사는 것 같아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힘이 되는데, 이렇게 하나님과 지나온 시간 돌아보면 우리 하나님과 나와의 사랑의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반석이 될 때가 있고 요새가 될 때가 있고, 근데 그때마다 아유 돌아보면 참 힘든 시간 많았다. 참 길었다. 그런데 결론은 뭐냐면 사랑하며 살았다. 이게 성도가 가지는 은혜인 거예요. 오늘 시편 18편 맨 앞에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라고 써 있는데 아주 해설이 나와 있어요. 다윗의 삶의 문제가 다 해결되고 쓴 시라고. 그러니까 다윗이 돌아본 거예요. 참 오랜 시간 힘들었는데 주님을 사랑해서 견뎠고, 오랜 시간 참 힘들었는데 그때마다 주님과 나와의 그 살려주시고 건져주시고 피하게 해주시고 보호해주시는 그 은혜의 시간이 있어서 좋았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문제가 다 해결되었을 수도 있고 아직 문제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고백하기를, 아, 주님을 사랑하니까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때마다 주님께서 내 삶에 찾아오셔서 피할 바위가 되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산성이 되어주시고 때마다 건져주시는 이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4절 5절 읽습니다. 시작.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예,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사망, 불의의 창수, 그냥 불의가 홍수가 나듯이 계속 덤비는 거예요. 나를 덮치는 거예요. 스올, 이 지옥이 나를 막 당기는 거예요. 지옥의 막 올가미가 나를 잡아당기고 또 사망의 올무가 또 내게 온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생이 점점 악화되는 거예요. 혹은 최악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주님께서 건져주시고 도와주시고 피하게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점점 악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끝까지 이른 거야. 난 더 이상은 안 된다 라는 시간을 만난다. 그래도 어떻게 살았냐? 주님 사랑해서 견뎠다. 우리의 인생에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을 사랑하니까 견디는 거죠. 막 병든 자녀, 장애를 갖고 있는 자녀, 돌보는 부모의 마음은 도대체 끝이 어딘가 싶을 정도로 점점 악화되고, 그 발달 장애를 키우는 부모를 보니까 이 아이가 어렸을 땐 그래도 키울 만한데 이 아이가 아버지보다 키가 더 크고 아버지보다 힘이 더 세니까 누가 돌봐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그냥 사망의 줄이 막 내 삶에 막 얽혀지는 거야. 나를 스올로 끌고 가는 거야. 사망의 올무가, 아, 나 여기에 올무에 잡혀서 죽었으면 좋겠다. 그냥 같이 죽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시간 지내다 그래도 견디는 게 뭐냐면 사랑하니까 견디는 거야.
사람도 우리가 사랑하면 견디는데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면 삶이 점점 악화되고 사망의 올무를 이렇게 걸쳐놓고 이거 한번 밟아라. 그럼 너 죽는다. 그런 순간들 있을 때 우리가 견디어가는 힘은 주님 사랑하니까 그 올무에 발 올리지 않고 견디어가는 거예요. 이게 사랑의 힘이죠. 6절 말씀 보겠습니다. 6절 다 같이요. 시작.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예, 사랑하면 결국 소리 지릅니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없어도 결국 사랑하는 사람한테 소리 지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소리 질러야 됩니다. 그래야지 삽니다. 제가 간혹 이제 그 청소년들 또 청년들 이렇게 봤을 때 힘들고 어려운데 부모가 잔소리해도 말하지도 않고 꾹꾹 참는 애들 내가 늘 위험하다고 그러거든. 오히려 반항하고 소리 지르는 애들은 삽니다. 근데 소리 안 지르면, 아니 부모한테 소리 안 지르면 이 아이 어떡합니까? 사랑하고 의지하는 분에게 소리 질러야 되는데 안 지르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상관없이 못 견디면 사랑하는 사람한테 소리 질러야 됩니다. 마음 아파도. 괜히 아무 상관없는 사람한테 소리 질러서 사고 치지 말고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한테 소리쳐야지 어디다가 소리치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랑할 때 힘이 되고 이 사람과 사랑하며 살면 오랜 시간 힘들지만 그때마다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서 견뎌가는 시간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무리 사랑하며 살아도 삶이 점점 악화될 수 있지만, 진짜 죽음의 위기 가운데 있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죽지 않고 견디어 가죠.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 막 사랑하는 사람한테 소리 지르죠. 왜 날 이렇게 어렵냐고, 나는 왜 이렇게 힘드냐고 막 소리 지르죠. 힘드니까 막 소리 지릅니다. 근데 문제는 내 옆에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어요. 그게 제일 큰 문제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내가 사랑하는 주님은 해결해 주신다. 사랑하니까 오늘도 일어나서 다시 시작할 힘이 생기고, 때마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건져 주시고 먹여 주시고 입혀 주셔서 너무 힘들고 어려운 광야 같은 생활, 40년 광야 생활을 하나님께서 먹여주시고 입혀주셔서 견디게 해주시는데, 또 큰 위험 가운데 사망의 올무가 내 앞에 와서 못 견딜 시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때문에 내가 견디어가고 살아가고요. 그리고 막 소리 지릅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잘못한 게 없는데 하나님 앞에 막 부르짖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는데 7절부터 15절 말씀을 쭉 읽어보면 결론이 이렇습니다. 서서히 도와주는 게 아니라 어느 날 역사하는 거예요. 어느 날 와, 싹 그냥 우레처럼 그냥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이건 하나님이 하셨다 고백하도록 하나님이 막 일하시는 거야. 사람도 사랑하고 이것저것 사랑하지만 너무 지쳐요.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으니까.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힘이 되어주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견딜 수 있도록 먹여주고 입혀주고 위로해주고 건져주시고, 막 죽음의 위기 가운데 더 몰려있을 때도 하나님 때문에 다시 죽지 않고 살아가고, 막 하나님 앞에 소리 질러도 되고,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막 하늘이 진동하고 한꺼번에 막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날이 반드시 오는 거예요. 놀라운 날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사랑하며 살자고요. 하나님 사랑하니까 힘내고 살자고요.
하나님 사랑하니까 우리 하나님이 분명 어떤 일을 만나도 견디어가게, 이 광야 생활 견디어가게 도와주실 것이고, 삶이 나아지는 게 아니라 점점 어려워지고 다 끝내고 싶고 망쳐버리고 싶을 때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죽지 말고 살고, 힘들고 어려우면 다른 데 가서 소리치지 말고 사랑하는 분에게 소리치자고요. 소리치는 건 사랑하는 분에게 치는 거예요. 엄마에게 소리치는 아이처럼, 아버지에게 소리치는 아들처럼, 세상에 말 한마디 못해도 부모에게 소리치는 철없는 아이처럼, 왜 부모님을 사랑하니까 소리치는 거죠. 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소리치며 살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이 하늘을 진동시키고 막 우레를 내리듯이 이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도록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고백하는 구원의 그날, 은혜의 그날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정도로 어려움 겪고 있는 분들 별로 없어서 감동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그러나 삶의 무게는 막 많이 무거워서 무거운 게 아니라 사람마다 무게가 다 다르니까 우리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 사랑하니까 다시 힘내고 오늘도 주님과 아름다운 일기 써가며 광야 생활 지나고 더 나빠진다 하더라도 겁먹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힘들면 주님 앞에 나와서 소리 지르고 이러는 게 어디 있습니까? 소리 지르다 보면 어느 날 주님이 하늘을 진동하며 우리의 삶에 큰 위로와 평화를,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